숨기지 마라. 너에게 정해진 인연은 언제 어디서든 결국 너를 찾아온다. 억지로 피하지 마라. 사람은 나면서부터 제 짝이 정해져 있는 법이다. 서로가 끌리는 인연이라면 세상의 그 어떤 힘으로도 막을 수 없다. 그 인연이 찾아왔다면 주저하지 말고 마음을 열어라. 그것은 우연이 아니라 지난 수천 생의 윤회 끝에 허락된 인연이니 인연은 인간만의 일이 아니다. 인연을 가볍게 여기지 마라. 놓치면 다시 오지 않을 수도 있다. 제 짝을 만났다면 서로를 존중하라. 서로를 아끼고 그 인연에 감사하라. 그 인연이 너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든다.